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레진할 때 꼭 필요한 것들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추천해드릴게요. 초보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일단 꼭 사야 되는 것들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레진입니다. 무슨 레진이든 상관은 없어요. 종류는. 제가 처음에는 슈가데코 레진을 사용했어요. 가격이 꽤 있어가지고 이렇게 옥상공방 레진으로 바꿨는데 얘는 배송비도 안 들고 가격도 괜찮아서 초보자분들 이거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필요한 건 UV 레진이에요. 저는 필름 붙일 때만 사용하거든요. 필름을 붙일 때는 꼭 필요해요. UV 레진이. 그 쉐이커나 name tag 이런 거 만들 때 UV 레진은 꼭 필요하니까 비싸지만 처음에 딱 사두면 쓸 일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UV 레진은 꼭 하나만 사서 용량 저 이거 작은 거 꽤 오래 썼어요. 많이 안 쓰니까 얘는 꼭 사세요. 얘는 UV 레진, 아까는 이액형 레진입니다. 이렇게 레진 두 종류 구매해주세요. 그 다음은 이제 UV 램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램프 하나 사주시고요. 이 램프는 UV 레진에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UV 램프가 이 레진만 굳게 하고 이액형 레진은 자연 건조해요. 레진을 하려면 몰드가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할 초보자 몰드는 다 제가 사용해봤던 제품이고요. 저는 처음 입문할 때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하트 쉐이커랑 name tag 몰드인데요. 저는 이 두 개를 진짜 잘 썼고 그중에 name tag을 더 많이 사용했어요. 이거는 두 개 다 슈가데코 제품이고요. 일단 몰드는 이 두 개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셔도 되고 안 사셔도 상관은 없지만 조색제가 있으면 일단 작품을 되게 새롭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꼭 필요한 색깔만 구매를 했거든요. 일단 보라색 같은 거는 안 사도 섞어서 만들 수 있잖아요. 이런 점은 꼭 알고 최대한 필요한 것만 사세요. 조색제, 저는 고체 타입 조색제를 구매했어요. 이유는 그냥 가격이 더 싸서 구매를 했고요. 자, 다음은 이런 글리터들이 몇 개 필요해요. 그래도 작품을 예쁘게 만들고 싶으면 글리터들을 안에 넣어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안에 뭐가 들어가면 되게 예쁘잖아요. 이거는 되게 작은 구슬인데 저는 하얀색이랑 하늘색을 구매했어요. 근데 진짜 잘 쓰고 있고 어디에 넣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슈가데코 거고 다 저는 얘 추천드려요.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건 이거거든요. 안에 별이랑 달 그런 모양이 들어있거든요. 진짜 예쁘고요. 이거는 아까 미니 구슬보다 살짝 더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쉐이커 만들 때 좋고요. 하트 쉐이커 이런 거 만들 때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글리터도 넣어도 예뻐요. 안에 있는 거 골라서 넣거든요, 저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저 글리터랍니다. 처음에는 너무 많이 욕심내서 사지 말고 한 이 정도만 있어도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자, 이건 꼭 사셔야 합니다. 저울인데요. 저울은 꼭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무게를 잴 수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는 저울을 굳이 사야 될까 하는 마음으로 안 샀어요. 그랬더니 레진이 말랑말랑하게 굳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되겠다. 레진을 낭비할 바에는 차라리 저울을 돈 주고 사자 해서 저울을 샀는데 진짜 편하고요. 레진마다 비율이 다르잖아요. 네이버에 찾아보면 싼 것들이 좀 많아요. 그런 거 잘 알아보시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런 고리들이 필요해요. 이건 D자 고리고요. 실버랑 금색 구매했어요. 이건 군번줄이에요. 얘네는 제가 name tag에 많이 달아요. 아니면은 비즈 키링 만들 때 달고요. 자, 다음은 핀셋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핀셋 없이 만들었어요. 근데 되게 재료들이 생각보다 엄청 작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잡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젠. 딱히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있으면 도움이 된다는 점, 핀셋. 그리고 이런 서클통이 필요해요. 종이컵에 해도 되지만 좀 종이컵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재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실리콘 컵을 샀어요. 하나쯤은 있으면 괜찮다 싶은 애예요. 자, 다음 또 필수템. 자, 라이터가 필요합니다. 라이터는 기포를 터트려야 돼서 정말 중요한 애예요. 딱히 기포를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들은 라이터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쉐이커를 고리에 달라면 이런 오링이 필요해요. 이 핀은 구자핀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하트 쉐이커에 구멍을 뚫어서 얘를 달아야지만 오링을 달 수 있잖아요. 그쵸? name tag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그래서 군번줄을 그냥 달 수 있어요. 근데 하트 쉐이커는 구멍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직접 뚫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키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자핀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일이 필요해요. 오일 말고 글리세린을 넣어도 돼요. 왜냐면 쉐이커 안에 오일이 들어가야지 예쁘거든요. 아무것도 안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오일 넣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추천하는 재료들을 한 곳에 모아봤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